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리뷰입니다. 아쉽게도 옷소매 붉은 끝동이 결국 끝이 나고야 말았습니다. 하지만 옷소매를 보던 순간은 시청자들의 가슴에 영원으로 남을 것 같은데요. 드라마에 과몰입해서 한 시간 내내 눈물을 흘리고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몇 시간씩이나 관련 영상만 찾아보게 한 작품은 진짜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완벽하게 슬프지만 완벽하게 해피엔딩인 드라마가 또 있을까요? 단순히 산이와 덕임의 사랑 이야기를 넘어서 왕의 여자로 살아야 하는 후궁의 시간을 버텨내는 덕임이의 삶과 죽는 순간이 되어서야만 한 여자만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한 여자에게만 모든 걸 내어줄 수 있는 삶을 선택한 왕으로서의 이산의 삶이 너무 절절했습니다. 후궁이 된 후 덕임이와 산이가 함께하는 순간들은 마냥 알콩달콩 행복해 보이지만은 않았죠. 그 이유는 덕임이의 처지가 덕임이의 방에 놓여있던 화병에 담긴 꽃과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십육 회 엔딩, 산이가 덕임이에게 마땅할 을을 써서 의빈이라는 비노를 내린 이유가 가족이 되고자 했던 그날의 약속을 지킨 거라는 내용이 나오며 두 사람이 꼭 껴안는 장면으로 끝이 났는데요. 이때 카메라는 덕임의 방에 놓여있는 화병에 담긴 꽃을 잡고 끝이 났습니다. 꽃병에 꽂혀있는 꽃은 아무리 예뻐도 시들기 마련이에요. 물을 바꿔주고 잘 관리한다 하더라도 꽃이 아름다운 순간은 잠시입니다. 또한 다시 피지도 않죠. 한번 지면 끝이니까요. 그렇게 덕임이와 산이의 관계도 순간 아름답다가 시들어버리는 화병에 담긴 꽃처럼 완벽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십칠 회 엔딩, 두 사람은 별궁에 다시 핀 꽃을 바라보며 영원의 순간을 시작합니다. 나무에 피는 꽃은 때가 되면 지더라도 또다시 봄이 오면 다시 피게 되어 있어요. 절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죠. 그렇다는 건 두 사람이 죽음으로써 두 사람의 관계가 화병에 담긴 꽃이 아닌 생명력을 갖고 있는 나무에 핀 꽃으로 완성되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또한 두 사람을 비추던 프리즘, 조각조각 다른 빛들이 모여 다른 색을 내고 아름다워지는 무지개가 두 사람을 비춘 건 두 사람이 서로를 사랑했던 순간들이 모이고 모여 영원히 아름다울 것이라는 걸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십육 회와 십칠 회가 연이어 방송된 것이 몰입이 잘 되기도 했지만 아쉬운 면도 있었어요. 십육 회에서 후궁이 된 덕임이와 산이가 진정한 가족이 되어 꽁냥거리는 모습이 더 나오길 바랬고 그 장면들을 조금 더 누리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덕임과 산이의 행복은 정말 순간의 찰나였어요.
만약 십육 회가 하고 정상적으로 십칠 회가 다음날 방송되었다면 우리도 두 사람의 행복을 그래도 하루 정도는 즐길 수 있었을 텐데 십칠 회 첫 장면이 문효세자의 죽음이었기 때문에 우린 그냥 어이없게 바로 비극을 향해 달려가는 기차를 타고 말았죠. 그리고 결국 역사적인 사실 그대로 덕임이는 천칠백팔십육 년 회임한 상태로 그 짧은 생을 마쳤습니다. 옷소매 붉은 끝동의 마지막은 새드 엔딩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알고 보면 완벽한 해피엔딩이에요. 두 사람의 슬픈 사랑에 과몰입하신 분들이 저뿐만은 아닐 텐데요. 그래서 왜 이렇게 슬픈 사랑이 해피엔딩이냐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열린 결말 리뷰 전문이잖아요. 해피엔딩인 이유 완전 깔끔하게 톱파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인 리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덕임의 죽음 이후 산이는 왕의 책무를 지켜내기가 어려웠습니다. 덕임이가 회임을 했을 때 소식을 듣고 버선발로 덕임이에게 뛰어갈 뻔했던 산이는 마음이라는 걸 접어두고 이성적으로 임금으로서 중전을 찾아가 위로를 합니다. 하지만 덕임이 죽은 후 새로 간택된 후궁이 만둣국을 올렸을 때는 생전에 덕임이가 끓여줬던 만둣국이 떠올라 차마 입에 대지 못했죠. 이건 산이의 기준에서 왕이 후궁에게 해야 할 의무를 저버린 일일 거예요. 중전에게 찾아갔던 것처럼 새로 간택된 후궁이 끓인 만둣국을 남김없이 깔끔하게 먹었어야겠죠. 세손 시절 궁녀들의 가족들이 올린 음식도 남기지 않던 산이었습니다. 하지만 덕임이 죽은 후 산이는 그러하지 못했어요. 이후 산은 잊은 척에 불과하더라도 덕임이를 더 이상 생각하지 않고 임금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고 의무를 다하겠다 다짐합니다. 평생 그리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리 살아가겠다는 거였죠. 실제 역사에서도 정조는 의빈 성씨가 죽은 후 묘비에 네가 죽고 나서 나와 헤어졌다. 하지만 나는 죽을 수도 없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지만 왕이기 때문에 너를 따라갈 수 없다는 뜻이겠죠. 그렇게 산이는 천성을 거르지 않고 왕으로서 살아갔습니다. 살아생전 왕이 네 번이나 바뀌었는데 지금이 가장 살기 좋다는 한 노인의 말처럼 정조가 왕의 의무를 다해줬기에 조선은 조금이나마 살기 좋아졌죠. 이후 산이가 죽기 전 편전을 나서던 날 궁에는 눈이 내렸습니다. 영조가 죽고 상복을 입은 채 편전에 들어가던 산이의 머리 위로는 밝은 보름달이 떠 있었는데요. 왕이 될 때는 편전으로 들어가며 왕의 의무를 상징하는 보름달이 떠있는 연출인데, 죽기 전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려 할 때는 편전에서 나오며 눈이 내리는 연출. 이 두 장면 완전 미쳤잖아요. 제가 십이 회 리뷰 때 보름달은 산이가 왕이 된 이후 왕의 의무를 다하느라 덕임이를 온전히 지아비로서 사랑하진 못한다는 걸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리고 왕이 된 산이는 덕임이를 연모했지만 온전히 덕임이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산이가 죽기 전 편전을 나설 때의 풍경은 덕임이와 함께 읽던 시경의 구절과도 같았죠. 북풍은 차갑게 불고 눈은 펄펄 쏟아지네. 사랑하여 나를 좋아하는 사람과 손붙잡고 함께 떠나리. 그리고 혼자 있고 싶다며 신하들을 물리던 산이의 머리 위에 놓인 시경. 혼자 있고 싶다는 산이의 말이 꼭 덕임이와 단둘이 있고 싶다는 말처럼 들리더라고요. 북풍이 차갑게 불고 눈이 펄펄 쏟아지는 날이 돼서야, 즉 죽음에 이르러서야 산이는 왕의 의무를 내려놓고 그저 한 사내로서 사랑하여 나를 좋아하는 사람과 손붙잡고 함께 떠나겠다는 걸 의미하는 장면이었어요. 평생 동안 가장 되돌리고 싶었을 행복한 순간으로 돌아간 산이. 정사를 돌보느라 힘들었을 때 그냥 한낮에 덕임이를 찾아와 덕임이가 내어주는 무릎을 베고 덕임이가 붙여주는 부채질을 벗삼아 달콤한 낮잠을 자는 것. 그렇게 덕임이와 함께하는 시간으로 위로를 받은 산이는 또다시 임금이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해낼 수 있는 힘을 얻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시간은 길지 않았죠. 겨우 한나절 같이 시간을 보낸 후 임금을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 때문에 별궁을 나서던 과거의 산이는 덕임이가 지내는 별궁의 문을 밖에서 닫고 편전으로 나섭니다. 덕임은 그렇게 그 별궁 안에 갇혀 또다시 산이가 자신을 찾아올 순간만을 기다렸겠죠. 아마 이 순간은 덕임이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아니었을 거예요. 자신이 얻은 것과 잃은 것을 비교할 수밖에 없는 시간들을 궁 안에 갇혀 견뎌와야 했으니까요. 무엇인가를 스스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거의 없어진 시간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과거의 그 순간으로 돌아온 산이는 문을 열고 나가려다가 덕임이 죽던 장면을 떠올립니다. 이런 후회를 했겠죠. 내가 왕이 아니라 그냥 한 평범한 남자로 덕임이를 만났더라면 어땠을까? 과거 덕임이 산이에게 왕이 아니었다면 어땠겠냐는 질문을 했을 때 산이는 잘 상상이 되지 않는다 답했습니다. 산이는 세손으로 태어났고 왕이 되지 않는 자신을 바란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왕이 아니었으면 어땠을지 생각해 본 적조차 없을 겁니다. 하지만 덕임은 가끔 생각한다 했죠. 그저 평범한 사내와 여인으로 만났다면 어떨까 하고. 산이는 죽음의 순간이 되었을 때서야 임금의 의무를 다한 자신을 겨우 놓아주고 자신이 왕이 아닌 평범한 사내였으면 어떨까 상상해봤던 것 같아요. 산이가 덕임이를 향해 뒤돌아선 발걸음은 항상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했던 산이가 비로소 나는 너의 것이다 라고 말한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또 우리 산이 너무 짠하죠. 죽어서야 임금이 아닌 한 여자의 남자로서의 삶을 선택할 수 있다니.
너무 애처롭고 슬프잖아요. 덕임의 손을 잡고 별땅에 핀 꽃을 보는 산이. 덕임은 모두가 전하를 기다리고 있고 아직은 돌아가실 수 있으니 전하께서 마땅히 계셔야 하는 곳으로 돌아가시라 말합니다. 덕임이가 산이에게 돌아가라고 말하는 곳이 편전이 아니라 이승을 말하는 거잖아요. 죽음의 문턱에 선 산이에게 이승으로 돌아가 왕의 자리에 있으라 하는 덕임이. 하지만 두 번 다시 덕임의 손을 놓지 않겠다 다짐한 산이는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라며 덕임과 함께하는 저승을 택합니다. 시간이 많지 않더구나. 그러니 날 사랑해라. 제발 날 사랑해라. 산이의 눈물을 닦던 덕임은 대답 대신 산이를 꼭 껴안고 토닥토닥한 후 먼저 키스를 했는데요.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한 건 그저 덕임이의 마지막 선택이고 덕임이가 말하지 않아도 산이는 자신이 덕임의 사랑을 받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을 겁니다. 이 순간이 과거라 해도 좋고 꿈이어도 좋고 죽음이어도 상관없다며 웃는 산이 진짜 먹먹하더라고요. 오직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을 택할 것이다. 이 대사에 모든 게 들어가 있죠. 이 순간이 과거로 돌아간 거라면 난 왕이기보다는 널 택할 것이다 라는 게 되는 거고, 꿈이라면 꿈에서라도 너와 함께하길 택하겠다가 되는 거고, 죽음이라면 너와 함께 있을 수 있는 죽음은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하여 순간은 곧 영원히 되었다. 또한 전 덕임이 죽은 후 산이의 남은 인생이 그리 많이 힘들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산이와 덕임이와 함께했던 그 짧은 순간의 시간들은 산이의 가슴에 계속 남아있었을 거예요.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고 가족을 이루고 사람답게 살았던 시간으로 남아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덕임이와의 시간을 바탕으로 덕임이가 없었던 세월에도 무너지지 않고 왕으로서 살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비로소 덕임이에게 전부를 내어주길 선택한 산이와 비로소 산이를 온전히 가질 수 있게 된 덕임이. 제발 엠비씨가 옷소매 붉은 끝동 외전 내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 저뿐만은 아니겠죠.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